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구 장에서 삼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에, 저는 어, 부산 광안리 처가댁에서 잘 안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에, 어, 이번 주간에는 서울 우리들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양재 목사님을 찾아가서 좀 뵈려고 하고, 그 또 간 김에 또 심방할 우리 신구 형제가 경기도 하남에 있는데 스물네 시간 침대에만 누워있기 때문에 우리 형제를 만나서 신구 형제 방에서 같이 성경 공부를 또 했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형편이 된다면, 예, 또 우리 신학교 건축을 위해서 큰 헌신을 해주신 그 김하은 성도님을 한번 뵙고 싶은데 형편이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하고 주일날은 경상북도 상주 시골에 있는 어떤 모동교회라고 하는 교회에서 일일 부흥회를 인도하고, 그 다음 이월 이십오일 주일에는 서울 압구정교회에서 일 부, 이 부, 삼 부 말씀을 전하고, 그 다음 삼월 첫 주일에는 서울 송파에 있는 그 작은 개척교회에서 또 말씀을 전하도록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 안식일 올 때 참 아무 계획도 없이 왔는데 그냥 하나님 손에만, 아무 내가 이제 부담이 없으니까 아, 이렇게 맡겨드렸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이렇게 주일날 이렇게 설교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의 은혜가 한이 없습니다. 오늘 그 민수기 이십구 장에서 삼십이 장의 말씀 가운데 특별히 민수기 삼십일 장의 말씀을 오늘 좀 집중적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시면 알지만 민수기 이십구 장은 나팔절, 칠월 일일이죠. 이 나팔절은 저는 항상 왜 이 나팔절기를 지키라고 하셨을까 싶으면 나는 예수님의 재림의 나팔 소리가 생각이 나요. 하나님은 옛날 구약 때부터 예수님의 재림을 염두에 두셨는가 봐요. 재림 나팔 소리 진동하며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 그날을 상기시키는 게 나팔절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칠월 십일일 속죄일과 칠월 십오일부터 시작되는 장막절, 수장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삼십 장에는 여호와께 서원한 것에 대한 지침을 내려줍니다. 삼십일 장에 이제 하나님이 미디안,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는 미디안에게 하나님이 되게 화를 많이 내시고 그들에게 반드시 진멸하라는 그런 내용이 담긴 말씀이 삼십일 장이고, 삼십이 장은 요단강 동쪽에 거주하게 되는 세 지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특별히 오늘 민수기 삼십일 장을 읽으면서 꼭 세 가지 기억해야 될 교훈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 민수기 삼십일 장을 읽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정면으로 공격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합니다. 신약에는 주님의 교회를 말하겠죠. 미디안이 구약의 이스라엘 공동체를 미혹하고 유혹하고 우상숭배에 빠뜨리고 음행의 죄에 빠뜨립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저주했고 이스라엘을 멸절시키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믿지 않고 가만히 그냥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꼬리를 내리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최후 심판까지 참고 계시지만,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미디안 족속 같은 사람들은 반드시 진멸하라고 하십니다. 스가랴 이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참 무서운 말씀인데요. 무릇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여러분 해치는 자는요, 하나님의 눈동자를 건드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눈동자를 쏘시고 온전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스가랴 이 장 팔 절에 이스라엘 백성을 범하는 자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
그런데 미디안이 하나님의 눈동자를 찌른 거예요. 그래서 미디안은 이 지상에서 그 존재 자체가 말살을 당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신약시대에도 하나님의 교회를 해치는 사람들에게 보응하신다고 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보세요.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예. 우리가 나서서 갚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를 욕하고 미워하고 핍박하는 자들을 내, <coughs> 내가 갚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갚으십니다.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에게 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 절에는 너희로 환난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너희들에게 환난을 가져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환난으로 갚으신다. 하나님이 원수를 갚으신다. 그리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예수가 잘 믿어지지도 않고 자기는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안 믿어진다면 차라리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욕을 하고 교회를 욕을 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멸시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차피 최후 심판을 받겠지만 그 전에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동자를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민수기 삼십일 장의 교훈은 뭐냐면 우리 생명을 위한 속전은, 신약의 우리 생명 영생을 위한 속전은 은이나 금이 아니고 돈으로는 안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 영생을 위한 속전이라는 거죠. 천부장 백부장은 전쟁에서 아무도 죽지 않은 것을 감사해서 전리품 중에 금을 취하여 속전으로 생명의 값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나 금과 은은 그림자일 뿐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이, 이 구속됐다는 것은 값이 치러지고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죄사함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이 세상의 물질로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무엇으로 죄사함 받았냐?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속죄함을 받은 것이죠.
돈이, 은과 금이 속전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속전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원수에게 희생되지 않고 지옥에 떨어지지 않은 이유는 은과 금을 가지고 속죄를 받았기 때문이 아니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의 피가 속전이 돼가지고 죄를 속하는 돈이 돼가지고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원수에게 망하지 아니하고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이 이와 같이 놀라운 능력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 민수기 삼십일 장의 교훈은 뭐냐면 하나님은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참여했던 군인이나 포로나 또 전리품이나 모두 다 성결의 과정을 거쳐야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가지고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신약에 와서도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칠 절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은 더럽게 하려는 거지 부정케 하려음이 아니고 거룩하게 하심이라. 예수 믿는 우리를 하나님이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시려고 예수 믿게 하셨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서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들은 영적으로도 더러운 것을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됩니다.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월요일날 점치러 가고 화요일날 제사 지내고 제사 참여하고 그렇게 내가 영적으로 더럽혀지면 안 됩니다. 귀신에게 가서 무엇이든지 물어보지 말아야 됩니다. 귀신을 섬기던 총 두목 발람이 칼에 맞아 심판받아 죽었죠. 또 육적인 더러움인 바람 피우고 동성애 같은 것을 하고 마음속에 더러움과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분노와 욕설과 음란 이런 것들은 우리의 영혼과 육신과 마음을 다 더럽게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회개함으로 우리 영혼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내 영혼 심령을 깨끗하게 하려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자꾸 그 우물물이 맑아지려면 샘물이 자꾸 퐁퐁퐁 쏟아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늘 은혜 가운데 깨끗해지려면은 늘 매일같이 말씀, 기도, 찬송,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이런 거룩한 믿는 자들과의 교제, 성도의 교제. 오늘도 지금 바로 저는 성경 공부하기 전에 지금 미국에서 잠시 와 계신 장로님, 권사님 예, 만나서 제 아내랑 삼계탕 먹고 왔습니다. 옷으로 만든 삼계탕. 예. 그 무서워서 옷 올릴까 봐서 못 먹었는데 안 올른다 그래서 먹었어요. 그 성도의 교제, 예. 말씀, 기도, 찬양, 예배, 전도, 섬김, 이런 것들이 자꾸 우리를 늘 거룩하고 경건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내 영혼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려고 나를 자꾸 노출시켜야 돼요. 그렇게 하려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시켰다는 거죠. 구원받았으니까 그냥 세상에서는 더럽게 살아라. 그러려고 우리를 구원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진영으로 전리품이라도 가지고 오려면 반드시 정결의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하기 전에는 예수의 보혈로 내 심령을 회개하고 정결케 하고 나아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서 교훈을 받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민수기 삼십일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아버지 하나님 교훈받은 것을 이 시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을 공격하던 미디안은 하나님이 결코 잊지 않고 그들을 아버지 원수를 갖고 보수하시고 진노하시고 정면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롭게 한 자들을 하나님은 멸절시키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오늘날 교회를 욕하고 예수 믿는 우리를 욕하는 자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갚으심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우리가 아버지, 우리도 같이 사랑할 망정 아버지 야곱 그 아브라함을 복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는 것처럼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을 우리가 잘못 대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겠습니까? 아버지, 주를 사랑하는 자들을 참 존중하고 그들을 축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주님의 백성들을 함부로 말이나 생각으로나 행동으로 해롭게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구약에는 생명의 속전이 있었습니다. 신약에는 우리의 영생의 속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린 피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피밖에는 영원히 우리의 자랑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천국 가서도 영원히 부를 나의 찬송 제목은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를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깨끗하게 살게 하시고 진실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거짓된 것을 멀리하고 더러운 것을 멀리하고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